또 확인 또 확인 또 확인해야 돼요. 가족끼리라도 도장 찍을 일이 있으면 한 번 더 확인해야 돼. 아, 가슴 답답해. 꼴짝발짝 하면 안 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 중구에 있는 설연화 별상장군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찍을 거는요, 선생님. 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돼지띠들은 과연 어떨지 선생님께서 한번 자세하게 풀어주세요.
응. 아휴, 돼지띠 보자는데 왜 갑자기 한숨부터 나오노? 아, 가슴 답답해. 구십오 년생 돼지띠 서른한 살. 자, 자나깨나 몸조심. 낙매가 있고 차사고가 있고 잘못하면 몸에 칼을 댄다. 자, 어디가 다쳐요? 팔을 다치든 다리를 다치든 일단은 몸으로 다치고 병원에 누워있는 신세가 될 수 있다. 자, 들삼재 때 몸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숨부터 나와. 자, 어딘가 쫓기는 형국이다. 도망을 다녀야 되는 형국이다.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 때문에 놀랄 일이 있다 그래. 자, 서른한 살의 돼지띠 정말 조심 또 조심하셔야 돼요. 삼재 잘 풀고 지나가셔야 돼요. 많이 힘들어요. 예? 자, 팔십삼 년도 마흔세 살. 그나마 좀 낫다. 돼지띠 중에. 마흔세 살의 돼지들은 잠시 잠깐 액땜을 하고 지나가는 거는 그게 부적 같은 거야. 아마 괜찮다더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그건 오산이고 삼재는 삼재야. 그런데 다른 나이에 비해서는 그나마 낫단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대신에 이분들 올해 도장 찍는 거 뭐 계약한다. 그 계약은 많겠지. 사업적으로 계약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집을 계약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동수가 있어가지고 이동수가 지금 보이거든. 전세를 가든 집을 사든 계약건에 대해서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가셔야 돼요. 잘못하면 요즘 그 골치 아픈 거 알죠? 큰일 납니다. 또 확인 또 확인 또 확인해야 돼요. 가족끼리라도 도장 찍을 일이 있으면 한 번 더 확인해야 돼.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만 잘 면해 가시면 그래도 이 띠 중에서는 그래도 팔십사 년생 그러니까 마흔세 대죠. 이분들이 좀 낫다. 자, 칠십이 년도 망신살이 들었다. 오십다섯 살. 이래 가도 망신살 저래 가도 망신살. 입방아 짓지 말고 입 조심해라. 잘났다고 머리 치기 들지 말고 까불다가 큰일 나. 망신살 크게 들었어요. 그 망신살로 인해서, 인해서 잘못하면 관재운이 들어. 혀끝을 잘못 놀리면 망신살이 들고 또 거기에는 불륜도 들어가겠지. 어. 꼴짝발짝 하면 안 돼.
망신사 들었어요. 또 조심, 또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수갑 찰 수도 있고 잘못하면 벌금 맞을 수도 있어. 자, 관재 잘 풀고 가시고 다섯 수 잘 풀고 가시고 삼재살 잘 풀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십구 년도에 육십일곱 삼재긴 삼재인데 성주의 운이 들었어. 자, 이때 집 사고 파는 거는 괜찮아요. 집 사고 팔고는 괜찮아요. 근데 그 이상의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돼. 그리고 차 사고 정말 크게 납니다. 차 사고가 좀 심하게 들어있어. 그래서 내가 이, 이, 이렇게 안 좋은 소리 하려고 보기도 전에 벌써 한숨부터 나왔는 것 같다. 돼지들 저기 총운을 딱 보면 다 거의 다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마흔세 살은 좀 낫고, 마흔세 살은 좀 낫고, 나머지 분들은 경고망동 하시지 말고 무조건 사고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고수 잘 피해 가셔야 돼요. 대체적으로 돼지들은 사고수, 사람 조심, 관재 조심, 그리고 다섯 수와 삼재 깎이신 분들은 꼭 들삼재 때 이 삼재 액을 잘 풀고 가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그 삼재 누가 잘 푼다고 하시던데. 그리고 그 관재 걸렸을 때 또 누가 또 잘한다고 하시던데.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